꿈의 도시. 어떤 외부인도 함부로 접근할 수 없는 각성자의 요새. 그게 내 소원이었다. 마지막 아함카라, 리븐이 오직 나한테만 협상에 들어주었던 소원이지. 도시가 침략당하기 전까지. 처음은 굴복자의 왕, 그 다음은 마녀 여왕에게. 리븐은 그들과 새롭게 협상했다. 그리고 죽어가면서 꿈의 도시에 저주를 내려달라는 소원을 이루어 주었지. 그러나 사바툰은 기민하고 영리했다. 리븐과 나의 협약 조건을 지배하는 벽에 아무도 모르게 자신의 진짜 소원을 새겨두었지. 바로 목격자를 쫓는 것. 리븐만이 그 길을 열 수 있다. 심장을 수호자들에게 찢겼던 그 리븐만이. 나의 테키언들이 리븐의 영혼을 불러낼 것이다. 사바툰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기 위한 대가가 무엇인지 듣기 위해서. 수호자, 나의 테키언들이 사바툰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리븐의 영혼을 소환할 준비를 하고 있다. 하지만 태양 분파 백스들이 우리의 시도를 중단시키기 위해 목소리의 요새를 포위하고 있어. 다시 한번 꿈의 도시를 지켜줄 것을 요청한다. 페트라와 까마귀가 안내할 거다.
환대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내가 정신이 없어서.
다들 그랬지. 상황은 어떻지?
테키언들은 리븐의 심장을 갖고 대피했고 백스들은 진지를 구축 중이야.
어서 놈들을 처리하고 요새를 되찾자.
시작은 좋지만 리븐의 유해에 벡스가 많이 모여있을 거야. 테키온이 주문을 완성하려면 유해의 조각이 필요해.
리븐의 영혼을 불러내는 주문이라. 괜찮은 건가, 페트라?
나는 전적으로 여왕님의 판단을 믿어.
무덤을 방문할 시간이군. 리븐을 처치했을 때 못 본 게 유감이야.
죽이지 말았어야 했어. 우린, 아니 난 리븐의 덫으로 걸어 들어간 거야. 복수에 눈이 멀어 계략인 줄도 모르고.
그래, 그 기분 안다. 놈들이 뭘 하려는지 몰라도 막아야 해.
놈들이 관심을 돌렸어. 접근하지 못하게 해. 이제 됐어. 조각을 회수해서 방으로 돌아가. 난 여왕님께 신호를 보낼게.
잘했다, 수호자. 테키언들에게 가져온 것을 전달하면 소원의 벽으로 통하는 차원문을 열고 리븐을 소환할 것이다. 그대의 심안으로 사바툰의 소원이 드러날 거다. 소원이 이루어지면 목격자를 뒤쫓을 수 있지. 경청하라, 리븐. 비밀리에 새겨진 사바툰의 마지막 소원이 수호자에 의해 발동되었다. 어서 소원을 들어주고 소망과 현실의 차이를 마음껏 맛봐라.
나의 길고 기나긴 잠을 이리 무례하게 깨우더니 마녀 여왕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달라고? 난 거절하겠다.
물러나라.
아, 마라 여왕, 참으로 기쁜 재회로구나.
소원을 들어주길 거부하는 이유가 대체 뭐지?
내가 왜 그래야 하지, 여왕? 잊었나 본데. 나는 죽었다. 우리 종족도 멸족했지. 선봉대에 의해서 말이야. 소원을 거절하는 데는 이유가 필요 없다. 들어줄 때 필요한 거지. 내가 그대를 도와준다면 대신 나한테 무엇을 줄 수 있지? 너희 용사들은 날 죽이는 걸로 모자라. 거기에 내 알까지 전부 다 파괴해버렸다. 뭐, 다는 아니었지만.
사바툰의 첨탑에 있는 것?
<laughs> 그게 다가 아니다. 그대의 매서운 눈을 피해 은신처에 숨겨두었지. 만약에 날 대신에 알들을 지켜준다면 그대가 바라는 소원을 이뤄줄 수 있다.
그러면 아함카라가 살아나 다시 우리를 공포로 몰아넣겠군. 알겠다, 리븐. 계약이 성립되었다.